등으로 검찰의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대형 유통업체가 연일 수사 대상에 오르고 있는데요. 이들 업체에 대한 제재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임방글 변호사 나와 계신데요. 논란이 되고 있는 대형 유통업체 비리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자, 먼저 홈플러스 고객정보 유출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이미 이제 수사는 진행 중이고 어제 이제 국감에서 나왔던 얘기인데 이 고객 사은 행사를 하면서 500만 여건 맞습니까?
네.
예, 그 정도의 제휴보험사에 팔아넘겨서 100억 원 상당의 이득을 취한 것으로 이미 나오고 있는데 경영진이 조직적으로 개입했다 이렇게 지금 일단 수사 결과가 좀 드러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575만 여건이죠. 네.
이게 어떻게 이렇게 가능한 일입니까?
네. 그렇게 되면 정말 충격적이죠.
예,
예전부터 그 홈플러스 노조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경품 행사를 한번 할 때마다 10억 원 이상의 수익을 그 회사가 얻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어,
왜냐하면 경품 행사를 하면서 이제 정보를 이제 수집을 하고 경품 행사에 그러니까 참가했던 사람들의 어떤 인적 사항이나 주소, 전화번호를 얻는 거죠.
예, 예,
얻는 다음에 이거를 어떤 뭐 제휴보험사나 이런 데에 돈을 받고 팔아넘긴다는 거죠.
예,
우리가 이렇게 정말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경품 행사의 목적이 과연 무엇인가?
음,
경품 행사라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기로는 소비자들에게 어떤 어떻게 보면은 좀 이득을 주기 위해서 서비스 같은 차원인데
그렇죠.
예, 예,
예.
알고 봤더니 냉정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그게 아니라 내 정보를 그냥 받기 위해서 뒤이어서 얘기를 하겠지만은 그 경품 행사가 또 진정한 경품 행사가 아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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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그렇다니까 이게 밝혀짐으로 인해서 소비자들이 굉장히 분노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음, 예,
지금 만약에 개인정보보호 위반으로 만약에 이제 확정이 된다면은 그러면 법원에서는 이거 죄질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좀 엄벌에 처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어, 아, 그렇군요.
경품 행사 조작 관련해서는 추첨할 때 추첨 조작 프로그램을 개발해달라고 부탁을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추첨 조작도 가능합니까?
네. 네. 그러게 이제 좋은 머리와 좋은 기술을 왜 이런 데 이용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예, 예,
여기에 이제 들어간 사람을 보면은요, 이제 홈플러스의 직원이 한 2명 정도 들어가고요.
음, 음,
그다음에 그 직원의 친구가 있습니다.
음, 예, 음,
이제 공모를 하죠. 우리가 추첨을 조작해서 직원들 이름으로 당첨이 되면 벌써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직원의 친구 이름으로 당첨이 된 다음에 그걸 팔아서 경품이 상당히 큽니다.
음,
경품이 자동차예요.
그렇죠.
예, 고급
예.
이제 고급 자동차죠.
자동차더라고요. 예,
판 다음에 그 수익을 나눠 갖자라고 하면서 경품 대행업체 회사 대표랑 짭니다. 그래서 경품 조작 프로그램을 좀 만들어 달라.
음, 예,
그래서 경품 조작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컴퓨터에 미리 심어 놓는 거죠.
음, 예,
그리고 직원의 친구의 인적사항도 미리 그 컴퓨터에 저장을 해놓습니다. 그걸 또 텍스트 파일 형식으로도 저장을 해놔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경품을 시작하는 거죠.
예, 음,
경품을 시작하면 그 조작 프로그램을 돌려서 1등 하면은 컴퓨터 화면에 이미 입력했던 그 친구의 그 인적사항이 뜨도록
어,
예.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그 자동차 4대 총 한 1억 5천여 원어치를
네, 어,
예.
지금 이 공모한 사람들이 모두 받았다라고 해서요.
예.
이 사람들은 지금 뭐 업무상 배임, 업무 방해 뭐 이런 걸로 지금 특히 그 중에 한 명은 구속 기소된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흔히 이제 마트 가서 그런 경품행사 참석하고자 이렇게 인적사항 적지 않습니까?
그렇죠.
참 손이 부끄럽습니다. 이런 일에 저희들이 동참을 했다 하는 거 소비자들 얼마나 분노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자, 만약에 변호사님 그런 정보를 보험사에 팔아 넘겼는데 그 보험사가 영업을 위해서 활용을 했다.
네. 네.
그럼 보험사도 처벌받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무슨 넘겨받은 것 자체부터 문제입니다. 이걸 영업에 사용했든지 안 했든지 간에 지금 우리가 정보를 이렇게 수집을 할 때 지금 홈플러스 같은 입장에서는 고객들의 정보를 수집할 때 반드시 동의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법에 의하면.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당신의 정보를 수집해도 되겠습니까? 라는 동의를 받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걸 받을 수도 있어요.
예.
이건 선택사항입니다.
예.
우리가 받은 정보를 제3자한테 어떠어떠한 목적으로 넘겨줘도 되겠습니까?
예.
라고 해서 고객이 오케이를 한다면 넘겨줘도 상관이 없어요.
예. 예.
근데 그 부분이 미흡하다면 그런 동의를 받지 않거나 아니면 정확히 누구에게 어떤 목적으로 넘겨주겠다라는 거를 밝히지 않은 채 그냥 두리뭉실하게 그 동의를 받는다면 그건 진정한 동의라고 할 수가 없겠죠.
예. 예.
그런 동의를 한 상태에서 만약에 보험사한테 넘겼다.
예.
보험사도 그 사실을 알고 있다.
예.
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건네준 사람뿐만 아니라 받은 사람 전부 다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서 청사처벌을 받습니다. 이거를 사용했든 안 했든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예. 그 경품권 보면 정말 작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 이제 깨알 같은 글씨도 써져 있는데 만약에 그런 내용이 명시돼 있었는데 고객이 채 읽지 못하고 그냥 경품 행사에 참여를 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자기의 어떤 정보가 유출이 된 거다. 그랬을 때는
써있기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동의에다 이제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조금 벗어난 얘기긴 하지만 지금 홈플러스가 어떤 부분에서도 지금 지적을 받고 있냐면 홈플러스에 가입을 할 때 우리가 정보를 입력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때 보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홈페이지에 가입하실 때 보셨겠지만 개인정보 수집 동의라는 체크 이렇게 클릭을 하게 돼 있어요.
돼 있죠.
네.
약관도 볼 수 있게 되어 있고 그럼 그중에서 보면 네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정보 수집할 때 클릭, 그다음에 이거를 위탁 제공해도 되겠습니까에 뭐 클릭, 그다음에 이용 약관 읽어보셨습니까?
예, 예, 예.
클릭. 그리고 마지막에 요 세 가지는 반드시 클릭을 하도록 되어 있고 마지막에는 제3자에게 정보를 제공해도 되겠습니까? 요거는 선택사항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런 거 클릭 클릭하기 귀찮잖아요.
예.
마지막에 항상 뭐가 있냐면 전체 동의 클릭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은 전체 동의를 클릭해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제3자 제공 동의에 클릭을 하도록 특히 홈플러스가 그렇게 회원가입을 하도록 좀 만들어놨어요.
아, 예.
이거를 지금 지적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은 조금 개선될 여지가 있고 이걸로 인해서 그렇죠.
잘 좀 읽어보고 해야 되겠어요.
예.
예.
이걸 해서 수집한 정보를 지금 보험회사나 다른 금융회사, 뭐 통신회사에다가 넘기고 있다고 하니까 정말 <laughs> 소비자 입장에서는 지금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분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배신감이 드네요.
그래요.
그렇죠.
아유.
그런데 문제는 홈플러스뿐만 아닙니다. 이마트 매장에서 진행된 경품 행사에 고객 정보가 유출이 됐다고 합니다. 이 한 건당에 2,090원에 신한생명이 넘겨져 가지고 66억 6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다.
네.
그런데 이마트 측은 장소만 제공했다. 이게 좀 쉽게 이해가 안 가거든요.
네. 이마트는 지금 발뺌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2,090원, 한 건당 2,090원인데요.
예. 예.
홈플러스가 팔았던 것보다 100원 정도가 더 비싸게 팔았다고는 해요.
예, 그렇다죠. 예, 예.
대신 이마트가 우리는 몰랐다, 장소 제공만 했다라고 얘기하지만 이게 정말 무책임한 발언이죠.
예.
지금 그 새정치민주연합의 전순옥 의원 측에 의하면은 전혀 몰랐다고는 얘기를 하지만 신한생명과 이마트 사이에 이 경품과 관련된 협약이 체결됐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저 같은 그냥 일반 서민이나 소비자도 내가 이걸 여기다가 제3자 제공에다가 클릭을 하면 이게 지금 다른 보험회사에 넘어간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예.
그런데 이마트가 우리는 전혀 몰랐다, 우리는 관여한 바가 없다라고 한다면 설사 법적 책임은 없다고 할지라도 이마트 같은 대기업에서 이거는 도덕적 비난을 피할 수가 없겠죠.
예. 예. 그렇죠.
예.